다, 자, 오늘 본문에 보면 성전이 무너질 것을 우리 주님이 말씀하셔요. 이 절에 보면 너희들이 이 큰 건물을 보느냐, 돌 하나도 돌 위에 남지 않고 다 무너뜨리리. 문자적으로 보면 예루살렘 성전은 에이디 칠십 년에 로마의 디도 장군에 의해서 정말 철저하게 파괴되었습니다. 그러나 여기 단순하게 예루살렘 성전이 무너지는 걸 말할까요? 어, 그렇지 않다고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 어, 이 큰 건물, 외형적인 에, 건물과 함께 에, 외형적인 종교 생활하는 자들이 무너질 것입니다. 그들의 삶이 철저하게 하나님의 진노와 심판을 받게 될 것입니다. 예, 그들의 우상숭배가, 또 그들이 세속화가 철저하게 무너질 것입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주님이 하시는 이 말씀을 단순한 이스라엘의 성전의 멸망으로 봐서는 안 됩니다. 그 이후에 나타나는 재림의 징조를 보면, 아, 이 무너지는 건물이 단순하게 예루살렘 성전만이 아니구나를 깨닫게 될 겁니다. 예, 온 세상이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 떠난 세상, 예, 복음을 영접하지 않은 자들이 무너지게 될 것입니다. 예, 그래서 그때는 예수 그리스도의 재림의 날입니다. 그래서 그날이 언제 될 것입니까? 징조를 좀 가르쳐 주십시오. 예, 베드로와 요한, 야고보가 어, 같이 안드레가 물어보는 것입니다. 그 이후에 우리 주님이 이러한 무너지는 종말의 때를, 그때를 몇 가지로 소개해 줍니다. 첫째는 영적으로 혼란기가 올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나다, 어, 내가 그라. 많은 사람이 육 절에도 보면 내 이름으로 와서 이르되 내가 그리스도다 하여 많은 사람을 미혹하리라. 여러분, 오늘날 인터넷을 보면은 참 많은 목회자들이나 설교가들이나 아니면 성경을 연구하는 자들이 유튜브 방송, 자가 유튜브 방송들을 합니다. 어느 때 보면 참으로 어, 두려울 정도가 있을 만큼 그릇된 사상들을 전파하는 것을 봅니다. 여러분, 미디어라고 하는 것은 우리를 편리하게 만듭니다. 모든 세상을 네트워킹해서 모든 정보들이 쉽게 또 모든 자에게 한꺼번에 많이 전달되는 특징이 있습니다만은 좋은 정보, 좋은 복음이 전해지면 얼마나 좋겠습니까?
그러나 유튜브를 통해서 그릇된 이단과 사설들이 얼마나 많이 쉽게 유통되는지 알 수가 없은, 어, 정말 저는 어찌 보면 그런데도 성도들이 예, 여러분 정말 그런 유튜브에서 은혜 받았다고 하고 유튜브를 통해서 뭐 성경 공부하려고 하고 예, 정상적인 교회 생활이 아니라 이런 데다가 헌금하고, 여러분 정말 우리는 정상적인 교회 생활을 해야 됩니다. 네, 지역교회를 섬기고 또 바른 목회자 밑에서 바른 복음을 배우고 듣고 전하고 또 그런 교회를 함께 헌금하면서 세워가야 됩니다. 여러분 이러한 어, 바른 어, 정말 진리에 바로서 있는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를 이루지 않으면, 오늘 에이아이의 시대입니다. 아이티가 발달되면서 사 차 혁명의 시대가 도래되고 있습니다. 이런 때일수록 우리는 더욱더 진리를 붙들어야 됩니다. 이것은 미혹의 때라고 하는 것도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됩니다. 이러한 아이티를 통해 에이아이의 이런 발달된 이런 참, 음, 사 차 아, 산업혁명을 통해서 예, 우리는 오히려 복음이 효과적으로 전파되어지는 도구들이 된다면 얼마나 좋겠어요. 우리는 그렇게 활용해야 됩니다. 예, 어쩔 수 없이 지금 예, 어둠의 세력들이 이 도구들을 활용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도 열심히 활용해야 됩니다. 그래서 저는 포기하지 않고 유튜브 방송을 계속하고 앞으로 좀 더 배워서 좀 더 효과적으로 복음을 전하는 일에 제가 공부하려고 합니다. 여러분, 중요한 것은 말세의 징조, 주님이 재림하실 때, 아니 지금이 말세라는 걸 기억하십시오. 왜요? 내가 죽음이 지금 가까이 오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수백 년, 수천 년 사는 게 아니잖아요. 네. 나의 종말이 가까이 오잖아요. 십 년, 이십 년, 삼십 년, 어떤 분은 사십 년, 그때가 종말이에요. 바로 눈앞에 오고 있는 거예요. 아니 오늘이 나의 인생의 종말일 수도 있는 거예요. 그건 누구나 예외 없이 예, 적용해야 될 부분입니다. 개인적 종말도 있습니다. 주님 앞에 서야 됩니다. 주님이 이 땅에 내려오시기 직전에 우리는 주님 앞에 설 수도 있고 우리가 주님이 오시는 재림의 날을 볼 수도 있지만 거기야 주님이 말씀하는 대로 그날과 그 시는 아무도 모른다고 했으니 우리는 시한부 종말론처럼 언제 온다, 여호와 증인처럼 안식교처럼 뭐 언제 온다, 주님 공중재림했다, 지금도 영적으로 통치한다, 이런 헛된 신앙에 여러분 미혹되지 말기를 바랍니다. 주님이 오실 때는 너희들이 보는 것과 같이 본 그대로 오신다고 했습니다. 영적인 육체를 가지고 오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보게 될 것입니다. 그런데 무슨 뭐 영적으로 재림했다고 공중재림했다고 떠드는 그런 헛된 이단 사슬에 넘어가지 말기를 바랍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들은 오늘 개인적 종말론을 먼저 우선적으로 생각해요. 주님의 재림은 우주적 종말론입니다. 그때가 반드시 있습니다. 그러나 그때까지 우리가 산다 보장이 안 됩니다. 우리는 개인적 종말론을 가지고 영적으로 미혹되지 않도록. 그 다음에 여러분 종말의 징조는 민족과 민족이 나라와 나라가 대적하여 일어난, 요즘 민주주의가 발달하고 시장경제가 발달한 것 같은데도 공산주의와 사회주의 또 오늘 모슬렘들에 의한 이 테러와 민족과 민족의 이 대적하여 일어나는 지금 우크라이나 사태를 보십시오. 참 에, 지금이 어느 시대인데 이렇게 에, 나라를 침공하는 일이 있습니까? 그런데 소련은, 러시아는 지금 침공했지 않습니까? 지금 예, 이런 사태를 보면서 북한이 침공하지 않는다는, 북한이 미사일 쏘지 않는다는 여러분 확증이 어디 있을까? 또 여러분 미국도 마찬가지입니다만은 일본이 가만히 있으리라는 또 그런 중국이 또 여러분 이 어, 필리핀을 중심으로 그 밑에 에, 저 남, 음, 그, 어, 어, 지, 남쪽 지역들 있잖아요. 그 영토 분쟁이 계속 일어나고 있잖아요. 예, 이런 부분들을 통해서 언제 어떻게 무슨 일이 일어날지 우리는 알 수 없어요. 그런 일이 일어났다라고요. 그래서 놀랄 일도 아니에요. 여기 본문에 그렇게 지금 주님이 말씀하고 있잖아요. 이런 일들을 보면 뭐예요? 재난의 시작이 되었다는 것을 알아. 예, 완성되지 않았다는 거예요. 예. 아직은 끝이 아니라 이런 일이 있어야 하되 그래. 시작이라 이 말이에요. 칠 년 대환란의 시작이다 이 말이에요. 그러면서 말합니다. 처처에 지진이 있고 기근이 있으리라. 여러분 석유파동도 온난화 현상도 여러분이 그렇게 <clears throat> 우연히 일어나는 거 아닙니다. 말세의 징조들인 것입니다. 인간의 타락이 종국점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피조물의 탄식이 극에 달하고 있는 그런 과정이 온난화 현상입니다. 여러분 이것만 이야기해도 참 우리가 많은 이야기를 할 수 있겠지만 오늘 우리가 이 현실을 보면서 어, 재난들을 보면서 자연재해를 보면서 민족 분쟁들을 보면서 또 여러분 그리스도인들이 핍박을 받을 것이다 그랬어요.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예, 나로 말미암아 권력자들이나 임금들 앞에 서리니 핍박을 받아야 돼요. 네. 너희가 내 이름으로 고난과 핍박을 받게 될 것이다. 네.
십삼 절에도 보면 너, 또 너희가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모든 사람에게 미움을 받을 것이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받으리라. 여러분, 지금 고난받는 그리스도인들이 십억 가까이가 됩니다. 특히 지금 이슬람 문화권에서 또 공산주의권에서 북한에서나 또 어, 여러분 사회주의 혁명들이 일어나는 곳에서 특별히 또 아프리카 지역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곳에 엄청난 고난과 핍박이 있다는 것도 우리가 알아야 돼요. 지금 우리는 미국에서 편안하게 랄랄룰라 신앙생활 하니까 이런 긴장감들이 점점 사라지며 마치 frogs in the kettle, 다시 말하면 예, 이 팥 위에 팥 안에 개구리처럼 끓는, 예, 점점점 데워지는데도 안일에 빠져서 지금 미국 교회가 또 이민교회들이 예, 물론 다 그렇다는 거 아니에요. 이런데도 깨어있는 자들이 있어요. 소수의 남은 무리들은 깨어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 본문에도 보면 우리 주님이 깨어있으라 그래요. 그때와 그 시는 아무도 알 수 없다. 삼십사 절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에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는지 혹 저물 때 밤중일지 아니면 다굴 때일지 아니면 새벽일지 너희가 알지 못합니다. 홀연히 온다 그랬어요. 너희가 자는 것을 보지 않도록 깨어, 이건 영적인 문제예요. 잠자지 말라는 육체적인 문제가 아닙니다. 영적으로 깨어있는 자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말씀의 분별력을 갖는 것입니다. 아, 이것은 이단 사설이구나. 하나님의 말씀을 부지런히 우리는 연구하고 배우고 바른 복음을 깨달아야 됩니다. 여러분, 오늘 여기 본문에 우리 주님이 말씀하시는 것을 기억하십시오. 이 일이 겨울에 일어나지 않도록 또 뒤를 돌아보지 말라. 이런 내용들이 십육 절, 십팔 절에 등장하고 있는데요. 롯의 처를 너희들은 생각하라 그랬어요. 뒤를 돌아 소금 기둥이 되어버리고만 누가복음 십이 장 삼십이 절의 말씀이에요. 뒤돌아보지 말라. 왜 뒤돌아보는 일들이 일어납니까? 이것은 말씀을 믿지 못하기 때문에. 여호와의 사자 천사들이 말했습니다. 결코 뒤를 돌아보지 말라 그랬어요. 세상적인 것을 더 이상 미련 갖지 말라 그랬거든요. 여러분, 그런데 이 말씀을 믿지 않는 거예요. 그래서 뒤를 보는 거예요.
롯의 사위들은 이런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여겼다 그랬어요. 여러분, 이런 말세에 이런 현상들이 일어나요. 웬만해서는 믿지 않습니다. 설교도요, 다 자기 좋은 것만 가려먹습니다. 예. 정말 정신 차려서 한 말씀이라도 놓치지 않겠다라고 하는 그런 사람들을 제가 보기 힘듭니다, 지금. 예. 그죠? 편안하게 좋은 것들만, 예, 조금 자기 마음에 드는 것들은, 예, 그런 것들만 <laughs> 가려 먹으려고 하는, 여러분 편식입니다. 여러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나를 책망하는 말씀을 우리는 잘 귀담아 드려야 됩니다. 나의 영혼을 깨뜨리는 말씀을 귀담아 드려야 됩니다. 나의 죄악 덩어리를 부수는 말씀들을 여러분 귀담아 드려야 됩니다. 그런데 이런 것들은 피해버립니다. 예, 그리고 잘 될 거야, 괜찮아, 뭐 좀 위로하고 칭찬하고 뭐 여기에 미혹되어 버리고 맙니다. 우리는 잘 알아야 됩니다. 예, 좀 쓰더라도 약은 쓴 법입니다. 오늘 여기 본문에도 보면 내가 잠자고 있다면 여러분 정신 차리고 일어나야 됩니다. 여러분 말씀 한번 안 보고 말씀 한 장도 안 보고 하루하루를 지내겠다고요? 여러분들은 병 들어가고 있는 거예요. 세속화 되어가고 있는 거예요. 말씀이 여러분 속에 여러분의 지정의를 붙들지 않으면 누가 붙들겠어요? 여러분 스스로 생각에 따라 움직이게 됩니다. 이거 위험한 일이에요. 우리들의 생각은 항상 자기 본위예요. 자기 감정이고 또 편하게 생각하고 붙들려고 하고 살려고 해요. 조금만 여러분 손해가 되는 것 같고 불편하면요, 다 거부하는 게 우리 속성이에요. 그런데 그렇게 사시겠다고요? 여러분 깨어있기를 바랍니다. 미워하며 살겠다고요? 사랑하며 용서하며 살 수 있기를 바랍니다. 사랑과 용서는요, 쉽지 않습니다. 깨어서 기도해야 됩니다. 예, 복음을 증거하며 살 수 있어야 합니다. 이것은 우리의 시간도 바쳐야 됩니다. 우리의 정성도 드려야 됩니다. 여러분 이웃들을 전도하기 위해서는 내 물질도 들어가야 됩니다. 선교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물질도 헌금해야 됩니다. 교회가 바로 세우기 위해서는 내가 좀 먹는 것도 줄여야 됩니다. 이 모든 것들을 깨어있는 삶이라고 저는 말하고 싶어요. 여러분 자기 쓸 건 다 쓰면서 하나님 나라 위해서는 그저 네, 네, 도외시한다면 여러분 세상에 취해서 잠자는 영혼이 되는 거예요. 네. 우리가 우리에게 주어진 환경과 여건과 물질까지 내 생명조차 호흡까지도 여러분 주의 영광을 위해서 드릴 수 있어야 됩니다. 깨어있는 자입니다. 여러분 뒤돌아보지 맙시다. 이것은 말씀을 불신하는 행위인 것입니다. 오늘도 말씀을 붙들고 주님의 날을 바라보며 오늘이 내 인생의 재림의 날이다, 아니면 오늘 인생이 내 개인적인 종말의 날이다 라고 하는 긴장감을 가지고 오늘도 주 안에서 예, 정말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일을 위해서 뭘 기뻐하실까? 내가 편안하게 사는 걸 기뻐하실까요? 물론 편안하고 행복하고 건강해야 됩니다. 무엇을 위해서? 나를 위해서가 아니라 주를 위해서. 이게 세계관이요, 우리의 신앙관이요, 가치관이요, 우리 인생관이 돼야 돼요. 주를 위해서 나는 오늘도 존재한다. 주의 나라를, 그의 의를 위해서, 복음을 위해서 오늘 하나님이 나에게 오늘 한 날도 주셨다. 그러므로 여기 본문에 보는 바와 같이 무화과나무의 비유를 배우라라고 말합니다. 잎사귀를 내면 여름이 가까운 줄 알잖아요. 아, 지금이 날씨가 더워지면 여름이 가까우는구나 알잖아요. 잎사귀들이 지금 보면 예, 파릇파릇하고 풍성해지고 있지요. 초록색들이 보여지는 새로운 이파리가 지금 숲을 이루고 있잖아요. 이런 거 보면 우리가 깨닫지 않습니까? 그와 같이 영적인 깨달음이 있으라 이 말이에요. 이 시대를 분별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네, 처처에 지진과 기근이 일어남으로 아, 종말의 때구나를 여러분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세요. 온난화라고 과학적으로 생각만 하지 마세요. 종말의 때 영적으로 살펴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사랑이 식어진다 그래서 오늘날 정말 진짜 이웃사랑, 주님 사랑하는 사람 찾아보기 어려워요. 다 자기 사랑하려고 종교행위하는 것 같은 그런 사람들도 많아요. 여러분 정말 주님 사랑합니까? 네, 우리 도전해 봅시다. 진짜 여러분 주님 사랑해요. 주를 위해 내 목숨까지 내놓을 수 있겠어요? 정말 내 이웃들을 내 몸처럼 사랑합니까? 정말 복음을 위해서 내가 고난받고 핍박을 당하고 미움을 당해도 복음을 지키고 교회를 세우고 하나님의 나라와 의를 위해서 충성하시겠습니까? 예. 여러분 이런 도전이 우리 가운데 있기를 바라고 오늘 이제 말씀 마치고 기도할 때에 우리 주님의 이러한 질문에 깨어있는 사명자의 답변을 우리가 나눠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앞에 고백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가령 사람이 집을 떠나 타국으로 갈 때 삼십사 절입니다. 그 종들에게 권한을 주어 각각 사물을 맡기며 문지기에게 깨어있으라 명함과 같으니 그러므로 깨어있으라. 집주인이 언제 올지 알 수, 아니 언제 주님이 우리를 부르실지 알 수 없습니다. 오늘 이 음성을 주님의 음성으로 듣고 깨어있는, 그리고 우리에게 맡겨진 직분에 따라 청지기의 사명을 끝까지 충성스럽게 다하는, 예, 그러한 주님의 백성들이 될 수 있다면 우리는 우리 인생을 잘 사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이 성공하는 것입니다. 그런 영적인 성공을 향해서 주님이 보실 때 잘했다. 착하고 충성된 종아, 내가 작은 일을 이 땅에 맡겼는데 내가 정말 충성을 다하여 정성을 다하여 감당했다. 자, 이제 너의 앞으로 주어진 이러한 귀한 상급을 받고 나와 함께 영원한 천년왕국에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거하자 하는 그런 주의 음성을 듣기까지 오늘 이 땅에 인내하면서 때로는 믿음으로 어, 극복해 가면서 또 말씀을 붙들고 또 주님이 우리에게 주신 사명에 충성을 다하는 깨어있는 종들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